십계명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땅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내 하나님 여호와이니라. 제 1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. 제 2는 너를 이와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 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숨기지 말라. 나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. 제3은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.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제없다 하지 않니하리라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. 몇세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. 일곱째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가축이나. 내 문안에 머무는 개기라도 아무 이토하지 말라. 이는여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 이었, 쉬었음이라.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. 제 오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제6은 살인하지 말라 제7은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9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은 내, 우울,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요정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낙이라 무릇내 유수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되는 계명이요. 둘째도 그와 같으니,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, 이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.